안녕하세요. 오박사의 인생 라디오 카페 DJ 오박입니다. 창밖의 밤 공기가 제법 차분해졌네요. 우리는 흔히 인생의 전반전을 치열한 성능 경쟁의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면 이제는 무대 뒤로 물러나야 할 때라고 생각하곤 하죠. 하지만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오늘 우리 카페에서는 공학자의 시선으로 인생 후반전이라는 새로운 설계도를 펼쳐보려 합니다. 커피 한 잔 내리셨나요? 그럼 시작합니다. 지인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AI가 다 해주는 세상에 이제 내 경험이 무슨 소용이 있겠나 하는 말입니다. 이것을 공학적으로는 시스템의 노후화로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건 아주 큰 착각입니다. 기계는 부품이 닳으면 폐기하지만 인간의 삶은 경험의 누적을 통해 완성됩니다. 우리가 느끼는 쓸모없음은 사실 내 역할이 끝난 게 아니라 내가 가진 데이터를 재배치해야 할 시점이라는 신호일 뿐입니다. 은퇴 후의 삶은 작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족과 직장이라는 좁은 울타리를 넘어 세상이라는 더 넓은 서버로 내 지혜를 확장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폐기를 기다리는 구형 모델이 아니라 가장 안정적인 데이터베이스를 갖춘 인생의 마스터 노드가 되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기술 비유는 바로 최신 AI 기술의 핵심인 전이학습, 즉 트랜스퍼 러닝입니다. 여기서 전이학습이란 이미 거대한 데이터를 학습한 기존의 모델, 즉 pre-trained 모델을 가져와서 새로운 분야에 적용해 더 똑똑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처음부터 새로 배우는 것보다 이미 풍부한 기본기를 가진 모델을 쓰는 게 훨씬 강력하죠. 여러분의 인생 전반전이 바로 이 거대한 학습 과정이었습니다. 자식 키우고 직장에서 파도를 넘고 IMF를 견뎌내며 쌓은 그 데이터들, 이제는 그 데이터를 다른 곳에 쓸 때입니다. 그 첫 번째는 멘토의 역할입니다. 내가 겪은 오류를 후배들이 반복하지 않게 가이드를 주는 소스 코드 리뷰어 역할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메마른 디지털 시대의 인간적 서사, 즉 내러티브를 불어넣는 아날로그 인터페이스와 같은 이야기꾼 역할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변하지 않는 본질적 가치를 후대에 전수하는 데이터 아카이브와 같은 기록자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기술적으로 말해 여러분은 지금 인생의 알고리즘 최적화 단계에 와 계신 겁니다. 여러분, AI가 아무리 똑똑해도 인간의 직관과 통찰을 완벽히 구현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삶의 굴곡이 없기 때문입니다. 실패도 해보고 눈물도 흘려보고 다시 일어서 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그 특유의 향기. 그것은 인공지능이 코딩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인생 후반전은 바로 그 향기를 세상에 나누는 시간입니다. 내가 직접 뛰는 선수에서 이제는 전체 경기를 조율하고 방향을 제시하는 감독으로 확장되는 것. 그것이 우리 중장년이 맞이할 진정한 인생의 업그레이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의 마음 회로를 따뜻하게 데워줄 아날로그 미션 하나를 드립니다. 책상 서랍을 열어 종이 한 장과 펜을 꺼내보세요. 그리고 고군분투하고 있는 후배 혹은 자녀에게 해주고 싶은 말 한 문장을 정성껏 적어보시는 겁니다. 거창한 충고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그 정도면 충분히 잘하고 있다. 비가 와도 해는 반드시 뜬다. 같은 담백한 한마디면 됩니다. 여러분의 풍부한 인생 데이터에서 추출한 그 짧은 한 문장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강력한 알고리즘이 될 것입니다. 혹시 해주고 싶은 짧은 한 문장을 적으셨다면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박사의 인생 라디오 카페 어떠셨나요? 인생 후반전은 전반전의 끝이 아니라 가장 성숙한 버전의 나로 세상을 만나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잊지 마세요. 시스템은 꺼지기 전까지 끊임없이 업데이트 중이라는 사실을요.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며 제가 직접 적은 문장 하나 들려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당신이라는 도서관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에서 가장 귀한 한 페이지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박사의 인생 라디오 카페 DJ 오박이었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